시편 33편 13에서 19절 말씀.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심이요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을 친히 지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시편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주께서 사람의 마음을 지으시고 그들이 하는 일을 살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멀리서 세상을 관망하시는 절대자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마음과 삶을 세밀하게 살피시는 분이시며 내면에 품은 뜻과 행위에 따라 심판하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죄와 악을 결코 묵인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종종 질문합니다. 신이 존재한다면 왜 세상은 이토록 악한가? 하지만 반대로 우리는 이렇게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왜 우리는 어떤 것을 악하다고 느끼는가? 왜 우리 안에 양심이 있는가? 바로 사람의 마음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양심과 도덕적인 감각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인 선과 악의 기준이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옳고 그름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아무런 기준 없이 세상을 내버려 두신다면 법이나 질서, 도덕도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물론 이 세상에 죄와 악, 고통이 가득하다는 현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간절히 완전한 선을 갈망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스스로를 구원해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결코 자기 힘이나 지혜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죄와 고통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벗어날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태초부터 완전하신 뜻과 계획을 가지고 세상의 악과 죄, 죽음의 문제를 다스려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분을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분을 경외하며 그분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영원한 심판과 사망에서 벗어납니다. 죄와 악과 고통이 없는 새로운 세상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영원한 소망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악을 이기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